아 예. Promise bound 완전 반해버렸어. 반해버렸어. 아, 내가 미쳤는가 내 말하지. 내 맘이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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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대 얼뜻 없나봐. 넌 다르지. 눈이 가는 따라 따라 빨개서 누가는 파 붙잡아 두두파 두부베브다 빰빰 빰빰빰빰빰 땀따람따리 맞따라 땀따람따리 맞따라 난 바라본 그 순간 완전 반해 반해버렸어. 넓은 어깨 그 가슴 위에 얼마 표지 내 반해 반해버렸어. 마는 따다 따란따 따란따라 따라 자꾸만 심쿵해. 내 보면 볼수록 자꾸만 자꾸해.
진짜 모가지 너무 자유분방한 거 아니냐.
내 발에 심쿵해.
적어도 운정은 맞추면서 하자.
내 보면 볼수록 자꾸 궁금해. 내 발에 있어. 잘하지? 응. 그렇게 와 카레가 왔다. 먹자, 같이 먹자. 와.
와 장보는데 40분 요리하는데 20분 시간에 연금술사.
<laughs> 여기. 아, 감자가 설익었다. 감자가 조금 설익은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어요.
금지 인도에 시집가도 되겠네.
아, 뜨거. 아, 뜨거워.
나도 저 아아.
아. 나는 카레 먹을 때 깍두기가 더 맛있던데. 왠지 그게 급식의 향이 나지 않아? 급식 먹을 때 항상 깍두기를 줬었거든. 약간 달짝지근하고.
고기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 채식주의자 카레인가요?
여기는 <laughs> 불교 카레라는, 여기 고기다 이거. 아, 뜨거! 아! 미안해, 호들갑 떨어서. 엄마, 사람들이 카레 비주얼 극혐이라고 물기 너무 없다고 뭐라 한다. 물기 잘잘한데. 뭐예요? 엄마, 저요 카레에 국물 좀 떠주세요. 카레 좀 더 얹어주세요.
난 이거 줘. 임마 이거 먹을 줄 모르네. 카레는 원래 손으로 묶는 끼다.
너나 많이 먹어? 말레이시아 좀 가고 싶더라. 거기 뭐가 있냐고? 뭐가 있다기보다는 그냥 말레이시아 가면은 거기가 물가가 싸잖아요.
카레에는 자고로 스팸이 들어가야 존맛이다.
카레에 스팸 누가 넣는데? 그냥 소고기를 넣어라 진짜. 각 비엔나를 넣는다고 카레에? 카레에 비엔나나 소시지를 넣는, 아, 비엔나나 스팸을 넣는데 엄마. 취존해주세요. 아, 예, 취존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레이시아 가면 말레만 펴.
와, 재밌다.
너무 뜨거워서 그래. 팍팍 먹어줄까요? 제가 근데 빈속에 먹는 게 두 번째 밥이라가지고 어제 하루 종일 더하고 그래갖고 좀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꾸역꾸역 쳐넣어볼게요. 저 왜 항상 이 시간에 밥을 먹게 되는 걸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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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흰티.
뜨겁다며 천천히 먹어.
엄마, 엄마, 어떡해. 엄마, 이거 어떡해. 엄마, 빨리, 빨리. 엄마, 물 들면 안 돼. 됐다. 바지락 칼제비님 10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캬캬.
아, 나는 근데 좀 방금 생각한 게 새우 넣어도 맛있을 것 같다. 맞지? 칵테일 새우. 안녕하세요. 나는 왜 살이 안 찌냐고? 나 살찐다. 내 말 안 했지? 내가 싸는 게 좀 어마어마해서 그렇지. 근데 그건 있어요. 내 친구들이 그랬는데 내 친구들이 한 숟가락 먹을 양식이다. 어우, 제가 왜 저럴까?
더 줘, 또 줘, 다 줘.
반마이님 또 200개 감사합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내 친구들이 두 숟가락 먹을 때 나는 한 숟가락 먹었었어. 그래서 맨날 급식실에서 제일 늦게 먹었거든. 왜냐면 나는 밥 한 톨 한 톨을 다 씹는 성격이어가지고. 만약 다른 애들은 그냥 몇 번 씹고 바로 삼키잖아. 근데 나는 그냥 갈아버려, 이빨로. 맷돌처럼. 갈릴 때까지 계속. 근데 지금 진짜 많이 나아진 거예요. 진짜로. 옛날에는 진짜 그냥 맷돌 갈아가지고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사람답게 먹는 정도예요. 진짜 이것도. <clears throat> 그래서 하관이 발달돼 있을 수도 있지. 그 진짜 진짜라니까 그것도.
이때 저도 맨날 기다려줬었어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어떻게 했냐면 그때 한창 중2 때 친구들 같이 다니는 무리에서 눈치 보일 때 왕따 당하기 직전에 그때 걔네들이 기다려주는 게 느껴지니까 그냥 싹 다 남겼지. 그때는 끝까지 못 먹었거든.
팡아 나 맥스 갔다 왔어 죽을 거 같아 요.
맥스가 뭐야? 체대 입시학원이라는데? 미안해, 내가 체대를 진짜 잘 몰라. 나 체대가 아니거든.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은 해본 적 있어. 항상 펜싱 보면서 내가 어렸을 때 펜싱을 배웠으면은 좀 국가대표까지는 가지 않았을까? 한 번씩 그런 생각 해본 적 있다. 약간 국대 분들이 들으시면 웃기겠지. 그냥 웃으라고 하는 소리야. 그냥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리듬 체조 같은 거 어렸을 때부터 배웠으면은 좀 국대까지는. 그 다음에 내가 좀 피겨했으면은 김연아 선수보다는 아니지만 조금 그 아래 정도까지는 이런 생각 한번 해본 적 있었어요. 우스갯소리예요. 맞아. 남자들이 축구나 야구 보면서 하는 생각들이랑 비슷하네. 그건 것 같아. 한 번씩 그런 생각해봐.
팡아 못 참겠어?
1 더하기 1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미술 요즘 안 하냐고요? 저는 정확하게 말씀드릴까요? 그냥 볼펜 말고 4B연필, 2B연필을 넣은 지 정확하게 3년 됐어요.
카레 먹는 양팡은 카레 있어.
적당히 해라. 근데 이것도 진짜 아무리 잘 그리는 사람도 그거를 안 쓰잖아. 그러면 몇 년 동안 몸을 안 쓰잖아. 그러니까 무용수도 마찬가지잖아. 아무리 명무용수도 한 몇 년 동안 그거를 춤을 쉬다가 추려고 하면은 안 돼요, 몸이.
근데 한참 먹은 거 같은데 카레 양이 처음이랑 똑같아 보이는 건 내 착각인가?
은팬이랑 안녕. 그것도 진짜 맞아.
쌀이 다 판 거 같아.
그래서 완전 손이 다 굳었을 거야.
팡 요즘 너 유튜브에 빠져서 밥 먹으면서도 보고 똥 싸면서도 보고 너무 웃겨서 너무 재밌게 보고 있다. 근데 엄마가 웃는 거 보고 이상하게 본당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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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근데 내 웃는 소리를 이상하게 본 사람들 많아. 우리 학교 선생님도 그랬고 교수님도 이게 누구 웃음소리니? 이렇게 말했고 그 다음에 우리 엄마 아빠도 우리 아빠 앞에서 내가 웃잖아. 그러면 앵가이! 이렇게 하고 우리 엄마는 아, 좀! 이렇게 웃지 말라고. 그래서 어떤 학원을 다녔는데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학원에서 웃었거든요. 아, 미술학원이었다. 미술학원에서 웃을 때마다 선생님한테 진짜 혼났어요. 웃을 때마다. 다른 애들 다 웃는데 가만히 나는 웃을 때마다 진짜 달려와가지고 혼이 났어. 근데 나도 그랬다. 고등학교 2학년 때 남자 선생님이었는데
양팡님 한 번만 더 뒤적거리신다면 많은 분들이 분노하실 것 같습니다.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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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남이 다 분노해보세요. 남이 사. 내가 먹는데.
<laughs> 유선비들 대노각. <laughs> 아프리카 친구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먹방은 카레라이스. 어머나, 어머나, 물 쏟았다. 엄마, 물 쏟았어요. 아, 엄마 물 쏟았어요. 아따, 아까부라.
이 언니는 보면 볼수록 매력 터져이.
삼다순대. 삼다순대 아까부라. 아까부라. 엄마 물 쏟았어요. 아, 어머니, 역류하려고 해요.
금지어.
어머니, 저 이렇게 역류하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된 게 마늘이 이렇게 달지? 응? 마늘이 왜 이렇게 달지? 나는 마늘이랑 양파를 진짜 좋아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거들떠도 안 봤거든요. 근데 요새는 그것도 좋아해요. 양파 장아찌 있잖아요. 그것도 진짜 좋아해요. 마늘 후레이크 말고 진짜 마늘,
무슨 치킨 시켰는데?
삶은 마늘도 좋아. 야, 간나야, 일로 와봐라.
무슨 치킨 시켰냐고?
간나 일로 와봐라.
몽글몽글한 구름을 타고 슝슝슝.
사람들한테 물어봐봐. 난 사실 모른다.
무슨 치킨 시켰는데? 누가 시켜줬어?
뭐?
누가 시켜줬어?
허니콤보야?
뭐야, 눈 먹지 마라. 내가 다 먹을게. 아싸. 언제 와?
그거 아니야.
니 한 개 먹을래? 와, 청순하시오, 네님. 청순하시네요님 또 8개 감사합니다.
왜?
9개 감사합니다. 우리는 20개부터 달려요. 왠지 아세요? 하도 낚시를 많이 당해가지고 사람이 있잖아요. 무슨
아, 그냥 달려라. 달리는 거 맞다.
하지 마라. 어제 아픈 사람이다. 놔둬라.
어저께 게임형 있는 대로 없는 대로 죽이고. 어저께 내한테 또 욕했다 이거. 방송 꺼졌으니까.
닌 욕 들을만 하지?
아니?
1 더하기
귀요미 감사합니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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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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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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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여차여자 어기여차예 어기여차여자 어기여차예.
더 줘, 또 줘, 다 줘.
감사합니다. 52산. 언젠가는 저도 백두산을 왕복하면서 내려올 수도 있겠죠? 그런 날이 저한테도 다가오겠죠?